안녕하세요. 혜연TV의 혜연입니다. 지금 제가 보이고 있는 이 운동은 기상하고 이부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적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합리적이냐면 두 팔과 엉덩이를 드는 것이 관건입니다. 엉덩이를 이렇게 앞으로 갑니다. 항문을 조이며 코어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발끝은 들어야 되겠죠? 손은 어깨 넓이로. 손은 어깨 넓이로 엉덩이를 쳐듭니다. 다시 내려갑니다. 네. 다시 엉덩이를 쳐듭니다. 엉덩이를 하늘을 향해서 쳐드는 게 관건입니다. 이렇게 해서 허리와 무릎 관절, 발 뒤꿈치를 들어요. 네. 반복해주세요. 아침 기상시 꼭 스트레칭 운동 해야만 합니다. 운동은 달걀 후라이를 할 때 팬 위에다가 우리가 불이 일단 달구어지면 기름을 붓잖아요. 기름을 붓는 역할과 똑같습니다. 여러분께서 내 몸을 사랑하고 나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의지가 분명히 있으시리라고 믿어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그 원활한 맛있는 달걀 후라이를 만들 수 있을 때까지 내 몸을 단련시켜야 되겠죠. 꼭 기름을 부어요. 그것이 바로 활력을 주는 운동입니다. 운동은 죽을 병에 걸리지 않는 이상은 99.9%를 낫게 해주는 내 몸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혜연TV의 혜연이었습니다. 뛰어 뛰어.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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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운동은 내 몸을 사랑하는 최상의 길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좋은 주말, 멋진 주말, 운동, 운동, 운동으로 행복한 삶을 이끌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